서로 마주보며 했던 예배는 화면을 마주보며 하고 손으로 넘기던 성경은 손가락으로 넘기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의 모습은 달라졌지만 신앙생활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묵상합시다.
사월 오일 화요일, 저는 사십사 기 김도훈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을 보면 서기관들의 이야기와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가르침을 전달하고 계셨는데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전하십니다. 당시 서기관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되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으로 표현이 되었는데, 당시 서기관들은 세마포로 된 통옷을 입고 다녔고 이 옷이 땅에 닿는 정도의 긴 두루마리였습니다. 그곳을 입고 다녔어요. 그리고 이들은 이런 옷차림을 가지고 자신들의 경건을 자랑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이 긴 옷에 율법의 말씀을 담은 그런 경문을 크게 만들고 부착하고, 그리고 다른 일반인들과는 구별되게 옷 끝에는 옷술을 달고 다녔는데, 이들의 외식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긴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시장에서 문안을 받았다라고 그래요. 당시 시장은 사회생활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개된 장소에서 자리를 잡고 앉아 문안받기를 좋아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서기관들이 얼마나 남들에게 높임을 받기를 좋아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그런 겸손과는 완전하게 다른 대조를 이루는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모습은 얼마나 이들이 명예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잔치에서 윗자리는 잔치상의 오른쪽 상단 끝에 있는 자리였는데, 어, 잔치가 열리면 가장 귀한 손님에게 이 자리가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항상 이 자리를 차지하려고 다툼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회당의 높은 자리는, 어, 비슷한 의미이지만 회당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자리를 말하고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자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뭐 율법을 가르치는 서기관들이나 당시의 지도자급 인사들이 앉는 자리였는데, 서기관들을 비롯해서 많은 랍비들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보다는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열망이 가득 담긴 자리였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하나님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높이기보다는 자신을 높이는 데 더 급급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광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실의 이익과 타인들로부터 받는 여러 주목과 평가에 더 많은 관심을 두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여인 과부는 고아들과 마찬가지로 사회적으로 가장 보호받고 가장 보살핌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가장 앞장선 사람들이 당시 보호받아야 할 과부들의 재산을 빼앗는 이런 행위는 반율법적인 행위였고 용서받을 수 없는 악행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잘못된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에 그들의 마음을 두지 않았고 자신들에게 더 많은 마음을 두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보다 하-, 자신들의 명예에 더 관심이 많았고 그들의 마음 속에는 그들이 가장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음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헌금함 앞으로 가서 헌금을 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먼저 부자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부자들은 가진 것들이 많아서 하나님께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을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이 두 렙돈이라고 하는 것은, 어, 가장 적은 단위의 화폐였고, 어, 과부들이 얼마나 조금 헌금을 한 것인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드렸는데 이들 중에서 가난한 과부가 제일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실적으로는 가장 적게 넣었지만 부자들은 가진 것의 일부를 넣은 것이고 과부는 가진 것의 전부를 넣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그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얼마나 헌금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의 자신을 내세우고 그리고 교만하고 그리고 반율법적이고 그리고 자신들이 가득 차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보다 이 과부의 드림이, 이 과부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값지고 귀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 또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드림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가득할 수 있는 우리 청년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다시 한번 살아갈 텐데 작은 것이라 생각이 들겠지만 온전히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나의 삶을 주님께 드려, 그리고 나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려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청년부가 되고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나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온전히 주께 드려 주님의 기쁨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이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 또한 나의 마음인 것을 믿습니다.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도 어, 청년분들의 어, 질문이 몇 가지가 들어와서 어, 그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어, 예수님의 가르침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한 것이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인 게 아니라고 하신 건가요? 그리고 어떤 가르침을 주시려고 한 건지 궁금합니다. 네, 라고 하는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네, 어, 묵상으로, 묵상에서 나누진 않았지만, 어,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어, 다윗과 예수님과의 그 관계에 대해서 역으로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다윗과의 그 관계에 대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왜곡된 메시아관을 어, 조금 고쳐주시려고, 그리고 동시에 불필요한 논쟁들을 종식시키려고 이제 하신 말씀들이에요. 어, 당시 유대인들은 어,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고 그리고 다윗의 후계를 잇는 자다라고 하는 그런 교육을 배우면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은 잘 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혈통도 중요한 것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그 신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서기관들은 잘 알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반어적 표현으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신 거예요.
다윗이 그리스도께 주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질문을 통해서 혈통적으로나 인성적으로나 다윗의 후손임은 맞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성적인 측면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혈통적 그리고 인성적 그 부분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고 그 부분만 알고 있었고 그것에 대한 집중적으로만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삼십육 절의 말씀에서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라고 하는 말과 다윗에게 내가 내 우편에 앉았으라 라고 하는 말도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라는 질문이 또 들어왔는데요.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라고 하는 말은 다윗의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 편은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언적으로 기록한 시편인데요. 어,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역을 하실지 미리 보여주시는 그런 시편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주께라고 하는 말에서 첫 번째 주는 하나님이시고 두 번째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이르시되 라고 하는 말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내 원수가 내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적대적인 그 모든 세력에 대해서 완전한 굴복을 할 때까지 라고 하는 말이 되는 것이고, 어, 원수는 사단과 그 추동, 추종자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우편에 앉았으라 라고 하는 말은 다윗이 하나님 우편에 앉는다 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신뢰받는 위치 그리고 동등한 권위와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십 절에 서기관들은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라고 하는 말은 보여지는 이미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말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어, 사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서기관들은 과부들의 집 재산들을 삼키고 그리고 남들에게 보여지기 위해 더 길게 기도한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 앞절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했고요. 잔치에서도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과부들의 재산을 삼키는 그런 반율법적인 행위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도 일삼기 때문에 하늘에서 더 중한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 어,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인데요. 두 렙돈, 한 고드란트는 어느 정도의 양의 돈인가요? 네, 이 렙돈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 예수님 당시 이제 팔레스틴 지역에서 사용됐던 이런 화폐였는데요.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드란트라고 하는 화폐는 로마에서 사용되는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였어요. 말씀에서 나와 있듯이 두 렙돈은 한 고드란트의 가치를 가졌고요. 어, 조금 예를 들어보자면 한 고드란트는 어, 참새 두 마리의 가격에 해당되는 한 앗사리온이라고 하는 화폐 단위의 사분의 일 정도의 가치였다라고 해요. 어, 정말 보잘것없고 적은 액수인 겁니다. 음, 우리나라의 화폐로 예를 들어보자면 어, 뭐 몇백 원 정도 되는 그 정도의 가장 적은 가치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 네 개의 질문이 들어와서 네 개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 우리 다른, 어, 청년분들께서도 말씀을 읽어가면서 그리고 묵상을 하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어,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 그러한 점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 광고에 나왔던 것처럼, 어, 카카오톡 채널에 올려줘도 좋고요. 그리고 임원분들에게 그리고 저나 목사님께, 어, 질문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어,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